자, 그리고 오늘 경기에 시구자로 나오셨던 배우 겸 가수 서홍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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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어, 자, 오늘 간단하게 먼저 인사 소개, 간단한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겸 가수 서홍입니다. 저는 에스비에스 공채 탤런트인데 작년에 가수로 데뷔했어요.
아, 그러시군요.
<laughs> 네.
네. 이제는 배우 그 이상의 활동을 또 보여주시려고 나오셨는데, 어, 지난 달이, 아, 이제 지난달이 아니죠.
네.
구월이 됐으니까 칠월 달에 신곡 나오셨다고 들었어요.
네.
어떤 곡인가요?
네. 아, 제가 원래 어, 작년에 데뷔할 때는 세미트롯 어, 이디엠.
네.
그래서 이제 신나는 댄스곡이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트롯 발라드예요.
트롯 발라드.
세미트롯 발라드.
와우.
네. 그래서 가을에 들으면은 되게 좋은 그런 노래입니다.
어, 이디엠에서 갑자기 발라드로 갔어요?
제...
어.
네, 근데 그게 세미트롯 발라드인데 또 발라드 느낌이 또 많이 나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이런 노래도,
너무 궁금하다. 네.
예.
네, 이런 노래도 잘 부를 수 있다. 뭐 이런 거를 좀 그대가 남긴 그리움이라는 노래인데.
오, 제목이 어떤 건가요? 약간 발라드 감성이 나오네요.
예, 제목
예.
네,
자체가, 예,
예.
네.
<laughs>
그대가 남긴 그리움. 네.
네, 그대가 남긴 그리움.
여러분들 많이 들어주시고요.
그래서
많이
네.
네,
들어주셨으면.
네.
검색하면은 나오니까요, 여러분.
네.
네, 많이 다운로드 해주시고 <laughs> 들어주시면.
그러면은 이제 올해 그런 활동 계획이나 이런 것들도 있으실까요?
아, 일단은 또 이제 노래를 해야 되니까 열심히 또 찾아서 해야죠.
네.
무대도 좀 서고, 네, 또 이렇게 이분 저분 많이 <laughs> 만나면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또 확실시 되는 게 있으면은 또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아유.
마지막으로 오늘 그 시구 나서 주셨는데 소감 <laughs>
네. <laughs>
네.
네.
조마조마 분들과의 또 연이 있으신가 봐요.
네.
그렇죠?
아, 네.
네.
아까 제가 이제 에스비에스 공채다 보니까 지금 이제 이종민 선수, 종박이 오빠가 이제 또 가수기도 하잖아요.
예. 네. 음. 예.
저분도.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이제 또 에스비에스에 같이 또 몸담고 있으니까 친하고 또 공놀이야의 정욱 감독님하고는 굉장히 또 친합니다.
네. 오. 아, 그래요.
절친이에요. 네. 그리고 또 자, 작년에 제가 데뷔할 때 그 공놀이야 단장님이 저 그거를 내주셨어요.
오늘 예.
<laughs> 노래를.
어떤 거요? 아, 노래.
네, 그래서 데뷔를 그렇게 해서 하게
아,
아,
됐거든요.
홍서범 단장님.
네,
그래요.
아, 예, 그렇죠.
아.
그렇습니다.
공놀이 단장님 하면 홍서범 단장님이죠.
네, 네.
네.
그렇죠.
음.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시구 나서 주셨는데 소감과 함께 또 시청해 주시는 분들, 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아, 오늘, 아, 이렇게 또 밤에 이렇게 또 야구 하는데 와서 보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근데 다들 프로 선수들 이제 못지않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네.
공도 엄청 빠르고, 네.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어, 너무 즐거웠고, 또 제가 또 강속구 던지려고 했는데 볼, 볼이 <laughs> 나와가지고.
아니, 근데 역대급이었어요.
아, 그래요?
예, 우리 시구하시는 분 중에서.
아, 더 잘, 아, 더 잘 던질 수 있었는데 제가 엄청 이 스트라이크 던지려고 생각을 했는데.
예. 제가 너무 당황해서 리플레이를 못 틀었어요.
<laughs>
공이 너무 좋아서. 너무 죄송해요. 그래서 그거는.
아, 그렇군요.
아.
아, 아,
찐팬 반응이 나왔습니다. 정말로.
예.
예.
진짜요? 아, 저 좀 아쉬웠는데 그래도 좀 이렇게 마음의 위안을 삼고 가.
다음에 또 한번 오셔서 던지시면은 그때 아주 또 멋있게 잡아드리겠습니다.
네, 그때는 제가 진짜 강속구를 던지겠습니다. <laughs> 근데 모기가 이렇게 많은데 너무 고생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얼른 가셔야겠어요.
아, 아유, 괜찮습니다.
목이 너무 많이 물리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지금 짧은 바지 입고 오셔가지고. 예.
<laughs> 네.
자, 그 박- 배우 겸 가수 서홍님 오늘 만나봤습니다. 앞으로 멋진 활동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대가 남긴 그리움 많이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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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배우 겸 가수 서홍님 만나봤습니다. 이제 공채 탤런트로 데뷔를 하셨다가 이제는 가수로서 또 새로운 모습을 선보이시는데, 예.